한 주간의 구로구 소식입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지자체 적극행정 종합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구는 적극행정 계획수립, 제도개선 노력, 기관장의 적극행정 실행 역량 강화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우수기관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구로구민을 대상으로 방문 목욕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이용 대상은 주거 취약 가구 등 방문 목욕 서비스가 필요한 구로구민으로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는데요. 저소득층 또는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경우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각종 구정 여건과 행정 분야별 현황과 통계 등이 정리된 이천이십오 구정현황 책자가 발간됐습니다. 책자는 구청과 동주민센터에서 열람할 수 있으며 구청 누리집에서도 전자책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갈 신규 재능 나눔 봉사단 세 개 단체를 모집합니다. 선정된 봉사단에는 단체별로 백만 원을 지원하며 필요시 보수교육과 자원봉사센터 차량도 지원될 예정인데요. 신청을 원하는 단체는 오월 삼십일까지 구로구 자원봉사센터를 방문해 접수하시면 됩니다.